4위는 허영만 선생님이 추천한 중국집 회영루입니다. 4위 맛집도 블루리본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연예인들도 왔다 갔는지 사인도 여러 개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시킨 첫 번째 메뉴는 짜장면입니다. 신기하게 다진 마늘을 따로 주더라고요. 조금씩 비벼서 먹어보았는데요.
짜장 맛이 아니지.
일반 짜장면과 달리 알싸하고 고기 맛이 잘 느껴지는 게 확실히 특별한 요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감이 기름지지 않고 폭닥폭닥하니 신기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집을 추천하는 이유, 바로 중국 냉면 때문입니다. 해삼, 돼지고기, 오이, 당근이 듬뿍 얹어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중국집에서 냉면을 먹진 않으니까 맛이 참 궁금하고 조금 무섭기도 했었습니다.
우와, 정말인데?
국물은 땅콩 맛이 진하고 시원해서 일반적인 식초맛 냉면과는 전혀 다른 맛이었어요. 그리고 이 집은 면을 참 잘해요. 면이 참 탱탱하고 쫄깃하더라고요. 배불러도 계속 들어가는 질리지 않는 맛이었습니다. 3위는 로컬만 찾는 6,000원의 행복, 오팔국수집입니다. 중앙시장 깊숙이 숨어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강원도의 자랑, 감자 옹심이를 먹어보기 위해서입니다. 들깨 칼국수와 유사한데 칼국수 면과 함께 동그란 감자 옹심이도 들어있어요. 전반적으로 간이 슴슴해서 건강한 집밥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쫄깃쫄깃.
함께 시킨 메뉴는 보리밥인데요. 정확히는 보리 비빔밥입니다. 시골 된장을 넣고 쓱쓱 비비고 중간에 옹심이 국물을 살짝 넣어주면 정말 끝내주는 비빔밥이 됩니다. 비빔밥 한 입, 옹심이 한 입 돌아가며 먹어주는 그 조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12,000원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2위는 춘천하면 빠질 수 없는 닭갈비의 원조, 원조 숯불 닭불고기 집입니다. 유일하게 웨이팅을 해야 했던 유명한 맛집이었는데요. 저는 무뼈 닭갈비를 시켰습니다. 때깔만 봐도 얼마나 맛있을지 보이시죠? 야무지게 쌈채소에 부추절임 얹어 싸먹으면 인상이 절로 찌푸려지는 맛입니다.
물론 소주도 참을 수 없는 맛이고요. 서울에서 먹는 철판 닭갈비처럼 양념이 세지 않고 불맛과 닭 본연의 유연한 식감이 살아있었어요. 특히 새콤한 부추절임과 조합이 아주 좋아서 3번이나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아쉬워서 닭 특수 부위도 시켜봤는데요. 닭 내장과 똥집입니다. 이 기다란 부위의 맛은요?
순대 간 느낌이야.
약간 퍽퍽한 식감에 닭 육향이 되게 진했어요. 개인적으로 또 먹을 필요는 없다고 느끼는 요 계란 노른자 같은 알은요, 진짜 계란 노른자입니다.
음.
이 중 제일 맛있었던 건 똥집인데요. 와, 식감이 정말 아삭아삭했어요.
소리.
포장마차 똥집만 먹어봐서 그런가? 정말 차원이 다른 요리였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다시 춘천에 가고 싶게 만드는 집, 실비막국수입니다. 이곳은 가족이 대대손손 운영하는 오래된 맛집이었는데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두 명이서 수육 소짜와 막국수 곱빼기를 시켰습니다. 수육을 같이 나온 깻잎과 무생채를 얹어 싸먹어 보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달고 부드럽고 수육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나? 의심스러울 정도였어요. 막국수는 이리저리 잘 비벼서 설탕, 식초, 간장, 육수를 살짝 붓고 다시 한번 간을 해줍니다. 감칠맛이 정말 대박이에요. 저는 막국수가 쫄면 같은 맛일 줄 알았거든요. 전혀 아닙니다. 면의 식감은 쫄깃하다기보단 부드럽고 양념은 고추의 맛보다 참기름과 간장의 맛이 더 도드라졌어요. 담백하고 고소해서 정말 무한정 흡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수육을 싸먹으면 서울의 그 어느 맛집도 따라갈 수 없는 진짜의 맛이 납니다. 아, 이 맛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데 정말 방법이 없어 답답하네요. 맛집 순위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춘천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이색 음식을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이곳은 제가 묵었던 숙소 춘천 일기 스테이라는 곳입니다. 숙소가 참 예쁘고 아기자기했는데요. 자세한 리뷰는 더보기에 링크로 걸어두겠습니다. 이곳에서만 파는 토마토 맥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은 토마토 맥주에서 어떤 맛이 날 것 같으세요? 저는 설탕 절임처럼 아예 달거나 케찹처럼 짤 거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굳이 둘 중에 고르자면 후자에 가깝습니다.
짭짤하고 시큼한데 약간의 달큰함이 감도는 정말 신기한 맥주예요. 김치 맥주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발효된 한국의 향도 났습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맛이지만 저처럼 새로운 맛 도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구독자 이벤트로 이 토마토 코디얼을 준비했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린 토마토 맥주와 시리즈 제품인데요. 여기에는 바나나와 청포도의 달콤함까지 같이 있어서 훨씬 호불호 없이 먹기 좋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바로 유튜브 운영 1년 만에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와! 먼저 제 영상을 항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구독자가 100명도 안 되던 때부터 항상 하던 말이 있었어요. 이 감사함을 꼭 갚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다고요. 이번 수익 창출을 기점으로 앞으로 다니는 여행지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기념품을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수록 선물의 단가도 높아지고 개수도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함께 왜 제 채널을 구독하셨는지, 앞으로 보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지 아주 간단하게 적어주세요. 댓글에 정성적인 평가는 절대 반영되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춘천에서 정말 좋았던 예쁘고 맛있는 카페 한 곳 추천드릴게요. 커피 잘 아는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 없다는 이곳은 크로프트 커피 로스터스입니다. 주택을 개조해 만들어 복고풍의 인테리어가 아주 인상 깊었던 곳인데요. 커피 맛도 정말 좋더라고요. 분위기와 원두의 맛까지 모두 좋았습니다. 이곳에서 달달하고 시원하게 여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이야기와 좋은 정보들 가지고 올게요. 안녕!